안녕하세요. 교자상요리TV 조리기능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요리는 단호박 조림 샐러드입니다. 단호박 조림 샐러드는 간장에 졸여서 짭조름하거든요. 그러면은 단맛도 있고 해가지고 반찬이나 식사 대용으로 하는 샐러드입니다. 부드러운 단호박에 누룽지를 바삭하게 해서 잘 어울리는 남녀노소가 누구나 좋아하는 샐러드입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재료를 한번 보겠습니다. 재료는 호박이 200g 있고요. 양배추가 150g, 대추가 5개, 간장이 한 큰술, 누룽지 50g, 누룽지 50g. 다시물 만들 거 2컵이거든요. 자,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단호박은 껍질째 해도 괜찮아요. 그거 한 입 크기로 잘라 볼 거거든요. 이렇게 한 입 크기로 한번 잘라 볼게요. 두께 한 0.7에서 8cm 정도 이렇게 자르면 됩니다. 너무 크지 않도록 한 입 크기로 잘라 볼게요. 다시마 물을 만들어가 해도 되고, 졸이면서 다시마 넣어가 다시마는 한 5분 있다가 건져내면 되거든요. 그렇게 오늘은 다시마를 넣고 한 5분 있다가 건져낼게요. 양배추도 그 단호박하고 같은 크기로 자르면 됩니다. 단호박 잘라놨고요. 양배추 잘라. 자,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불 켭니다. 자, 물 2컵 넣어 줄게요. 자, 다시마 2쪽 넣을게요. 2컵이니까 물 1컵이는 한쪽씩 넣으면 됩니다. 자, 끓기 시작하면은 호박, 단호박, 양배추 집어넣을게요. 대추까지 단호박, 양배추 집어넣고요. 대추도 집어넣을게요. 자, 이렇게 익혀줍니다. 자, 뚜껑 좀 덮어 익힐 거거든요. 자, 5분 정도 끓여졌거든요. 다시마 빼낼게요. 자, 다시마 빼냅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그 다음에 간장 한 스푼 넣고 물기가 없도록 졸여주면 됩니다. 간장 한 스푼 넣을게요. 자, 물기가 없도록 졸여 볼게요. 자, 이렇게 다 졸여 가거든요. 이렇게 물기 없도록 졸여주면 됩니다. 호박의 단맛, 양파의 단맛, 그 대추의 단맛이 나와 설탕은 안 넣어도 달아요. 물기 없도록 다 졸여줍니다. 물기 없이 거의 졸여지면은 그 다음에 한 큰술 넣어가 잣 넣어줄게요. 자, 그러게 한번 담아 볼게요.
요 잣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렇게 다 졸여졌거든. 그러면 여기다가 뭐 올리느냐 할 것 같으면은 요거를 나중에 안 좋으신 분들은 물기가 약간 있을 때 누룽지를 넣어가 같이 졸여가 나와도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은 이게 그냥 위에 토핑 해 놓으면은 바삭바삭하고 맛있거든. 그냥 토핑 한번 해볼게요. 같이 졸여도 되고 나중에 마지막에 이렇게 토핑해도 괜찮고. 이래 놓으면 식사 대용으로 해도 좋아요. 단호박 조림 샐러드가 완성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 때까지 건강하세요.